여러분, 건강검진 받으시면 마음이 든든해지시죠? 마치 내 몸을 지켜주는 든든한 보험 같아서 나이 들어도 매년 꼬박꼬박 받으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모든 건강검진이 나를 지켜주는 건 아닙니다. 특히 칠십 세 이후 무조건적인 검진은 오히려 부작용, 불필요한 수술, 과잉치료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칠십 세 이후 무조건 받지 말아야 할 건강검진 다섯 가지를 소개하면서 어떻게 하면 검사보다 삶을 지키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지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은 여러분에게 있어 정말 중요한 정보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두시면 앞으로도 건강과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럼 의사들조차도 피한다는 칠십 세 이후 받지 않아도 되는 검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섯 가지로 알아보겠습니다. 일. 골밀도 검사. 나이 들면 가장 두려운 게 골다공증과 낙상이죠. 그래서 병원에서 골밀도 검사를 자주 권유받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미 치료 중이거나 위험도가 낮은 경우라면 검사를 계속 반복하는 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칠십 대 여성 김어르신, 매년 골밀도 검사를 했지만 결과는 비슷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을 바꾸라고 권유받았고 결국 위장장애와 통증 부작용을 겪게 되었죠. 검사보다 중요한 건 생활습관입니다. 낙상 예방을 위한 집안 안전정리 미끄럼 방지 매트, 손잡이 설치, 매일 십오 분 걷기, 가벼운 아령 운동, 넘어지지 않는 환경과 습관이 검사 수치보다 더 큰 예방입니다. 기. 기억력 저하로 인한 뇌 엠알아이. 어제 약 먹었나? 뭐 하려고 했더라? 칠십 세 이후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시죠? 많은 분이 곧바로 치매를 걱정하시고 엠알아이 찍어야 하나 하십니다. 하지만 깜빡함이 곧 치매는 아닙니다. 엠알아이는 치매 확진이 아니라 마지막 수단입니다. 처음에는 신경인지 검사, 생활습관 평가로 충분합니다. 박 어르신은 기억력이 떨어진 것 같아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이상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결과지를 본 후 불안이 커져 오히려 우울감에 시달리게 됐습니다. 대안으로는 충분한 수면, 독서, 퍼즐, 새로운 취미, 두뇌 자극, 사람들과의 대화 유지, 엠알아이 대신 뇌를 쓰는 생활 습관이 예방과 관리의 열쇠입니다. 삼. 심장 스트레스 검사. 병원에 가면 심장은 괜찮으신가요? 하면서 스트레스 검사를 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증상이 없는 고령자에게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검사로 인해 불필요한 시술을 받거나 심장이 자극받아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칠십 대 중반 이 어르신은 특별한 증상도 없는데 검사를 받았다가 이후 불필요한 시술 권유를 받고 큰 불안을 겪었습니다.
대안으로는 숨이 차거나 가슴 통증 같은 실제 증상이 있을 때만 검사. 평소 적절한 활동, 가벼운 운동으로 심장 건강 지키기. 지나친 검사 대신 혈압 혈당 관리가 훨씬 효과적. 심장은 검사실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지켜야 합니다. 사. 대장내시경. 많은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검사죠. 정말 힘들고 준비 과정이 괴롭습니다. 그런데 과거 검사가 정상이었다면 칠십오 세 이후에는 굳이 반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시경 과정에서 발생하는 탈수, 출혈, 장 천공 같은 합병증의 위험이 오히려 커지기 때문입니다. 김 어르신은 반복된 내시경 준비로 탈수가 심해져 입원까지 하셨습니다. 정상 대장이라면 이 고생은 피할 수 있었던 것이죠. 대안으로는 규칙적인 식습관, 채소과일 섭취, 충분한 수분 섭취, 변비 예방 관리, 즉 생활습관 관리가 내시경보다 더 안전한 방법입니다. 일. 전신 씨티 스캔. 전신 검진 한번 하면 안심되지 않을까? 이 생각으로 전신 씨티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검사는 찾지 않아도 되는 걸 찾고 고치지 않아도 되는 걸 고치게 만드는 대표적인 과잉 검사입니다. 거짓 양성이 많고 방사선 노출도 상당합니다. 한 어르신은 전신 씨티에서 작은 결절이 발견돼 큰 수술을 받았는데 결과적으로 필요 없는 치료였습니다. 남은 건 불안과 비용, 그리고 긴 회복 기간뿐이었죠. 대안으로는 무증상이라면 굳이 검사하지 않아도 됩니다. 정기적인 혈압혈당 체크, 생활습관 관리가 훨씬 안전합니다. 걱정 대신 현재 건강한 하루를 즐기는 것이 더 큰 치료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기억하시죠? 골밀도 검사, 뇌 엠알아이, 심장 스트레스 검사, 대장내시경, 전신 씨티 스캔. 칠십 세 이후에는 모든 검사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검사보다 삶을, 의심보다 일상을 믿어야 합니다. 건강은 병원에서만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의 균형 잡힌 식사, 적당한 운동, 그리고 웃음이야말로 최고의 검진이자 치료입니다. 지금 이 순간 불필요한 불안보다 나답게 살아가는 행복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